언니 오랜만이다.
오, 바다 오랜만인데? 뭐 하고 살아?
어, 나 대학 다니면서 이것저것 하지.
아, 너 대학 붙었어?
어, 나 시립대 합격했어.
어, 뭔데?
시립대 합격했어, 시립대.
야, 네가 십 대면 나 뭐 이십 대야?
아, 뭐래.
아, 죽었어.
아니, 내 말 듣고 있어?
당연하지. 아끼는 사촌 동생한테 연락 왔는데 그러면 야, 너 다락에서 어디 대학이라고?
아, 립스틱 할 때 시립대.
너 언제는 미디어학과 준비한다더니 무슨 갑자기 화장품이야?
언니 장난 그만해.
<laughs> 알지. 그래서 어디라고?
아, 시립대라고요, 시립대.
내가 패딩 하나 사줘?
아, 뭐 또 패딩이야. 아, 패딩 또 왜?
너가 싫었다며? 춥다는 거 아니야? 근데 너는 학교는 항상 춥다는데 그런 거 복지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 진짜 나랑 말하기 싫지?
아니, 나 너랑 통화 너무 좋은데?
근데 왜 자꾸 대화에 집중을 안 해? 나랑 대화하기 싫지?
뭐 서운한 말을 해.
하, 언니 자꾸 이상한 소리만 하니까 그러지.
야, 그러면 내가 너 다니는 대학도 모를까 봐?
그치? 언니 장난이지?
당연하지.
그래서 언니, 내 대학교 어딘데?
시립대학교.
어, 시립대학교.
그래서 어디 시립대?
응?
어디 시립대냐고.
언니, 시립대학교 서울에 한 개거든?
음, 아, 그래?
아우, 씨, 진짜.
어, 야, 나 전화 들어온다. 나중에 다시 전화해.
내 이 언니한테 전화 하나 봐라, 진짜. 씨. 밥이나 먹으러 가자.
어, 야, 많이 기다렸어?
뛰어오셨어요?
아, 진짜 회기역의 소문까지 왜 이렇게 많냐? 경사 진짜 죽는 줄 알았어.
그럼 따릉이 타시지?
아, 따릉이. 따릉이, 어, 맞아. 학교에 많이 생겼더라. 근데 난 뛰어오긴 했는데. 아무튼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네, 좋아요. 근데 저 학교에서 선배 처음 뵙는 거라서 너무 설렜어요, 아침에.
학교에서 선배 만나는 거 내가 처음이야? 어, 나도 내 새내기 때 생각난다. 근데 오늘 아침은 먹었어?
네, 근데 기숙사에 있으니까 자꾸 끼니 거르게 되더라고요.
기숙사 식당 있잖아. 거기서 안 먹어?
어? 기숙사에 식당 없는데?
기숙사 식당? 아, 맞아. 기숙사 식당이 없나? 아, 없, 없어졌나 보다.
맛집 들어봤어?
아, 저 웹버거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야, 웹버거 짱 맛있어.
근데 웹버거가 뭐예요?
아, 신입생이라 아직 잘 모르는구나.
여기 학생회관 일 층에 웹버거라고 햄버거 파는 데 있거든? 거기 불감자를 진짜 꼭 먹어봐야 돼. 가격도 괜찮고 감자튀김도 맛있고.
아니다. 그냥 우리 지금 먹어보러 갈래?
아, 네, 좋아요.
갑시다.
아, 장사 안 하나 봐요.
아, 그러게 없어졌나 봐.
그러면 딴 데 가실래요?
그래, 그냥 회기역 가서 먹자.
어, 네. 아, 뭐야. 아,
웹버거 없어졌어? 아, 뭐야.
너무해.
아, 진짜 웹버거 없어질지 진짜 몰랐다. 일단 좀 앉아서 생각을 해보고. 근데 너 바다에 교양 뭐 들어?
저 음통새 들어요.
음통새 알지? 그거 대형강이잖아. 올해는 대면인가?
네, 음악관에서 들어요.
음악관 되게 낡았잖아, 그지?
어? 완전 세련됐던데? 거기서 펜트하우스 촬영도 했대요.
어, 내가 아는 음악관이 아닌가?
아, 잠깐만요.
음악관이 되게 낡았는데.
아, 신축된 거래요.
아, 그것도 바뀌었구나.
아, 맞다. 올해는 축제한다던데?
축제, 아, 야, 또 축제의 꽃은 주점 아니겠니. 라떼 진짜 재밌었지.
엥? 교내에서 술 파는 거 불법이라던데.
아, 또 바뀌었어. 학교 얘기 그만하자. 어. 밥이나 먹으러 가자, 그냥.